자, 타타타타탕님이 마초형 아직 병원 일 다녀요? 그럼요. 아, 죽겠어 그냥. 아이씨. 아이, 우한 코로나 이거 씹어먹을 거. 아, 진짜. 아, 내 이 방송 한참 할 때 이천십오 년에 메르스 때문에 그 난리를 쳤는데, 와, 씨, 오 년 만에 그 코로나 너무나 힘듭니다. 주기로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오 년 전후에 또 큰 걸로 한 방 올 거 아니야. 그 더 걱정돼 그게. 아, 박대건 해설이 이제 병원, 우리 병원 같이 다닌 지가 십일 년, 십이 년, 십일 년 차 이렇게 되고, 저는 아직 십 년 안 됐어요. 저 구 년 차. 자, 일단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네, 선수들 기다리니까요. 예. 자, 가자. 어이, 자, 마초방송 전장 나이트쉐이드에서 알제이에이치 테란과 인내 테란의 태태전. 네, 어, 동족전. 아이, 좋아요. 네, 전장으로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승 가져가는 인내 테란이고요. 그 도전자 알제이에이치 테란입니다. 고고싱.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네, 본 전장 나이트쉐이드 보이시는 다섯 시 쪽 파랑 색깔 테란입니다. 네, 짐 레이너와 같은 파란색이네요. 네, 테란, 인내 테란이고, 자, 그에 맞서는 열한 시 쪽 빨간 색깔 자치령 같은 테란. 네, 자치령인데 별 모양에 웃고 있네. 알제이에이치 테란. 야, 우리가 이렇게 머릿속에 상상을 합니다, 여러분. 자치령과 짐 레이너가 싸운다. 혹시 자치령이 이겼으면 좋겠다 하는 분도 계실라나? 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어요. 예. 스타크래프트 스토리에서 짐 레이너 쪽이 이기는 건 말이 안 됐다. 자치령이 이겼어야 했다. 네, 아, 있네. 그 꼭 건담에서도 조드 쪽 그런, 그런 쪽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맞죠?
톨보기입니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안 좋아, 악역 쪽. 네, 있네, 있어. 자치령은 그저 빛이랍니다. 네, 아이, 그 팔로우 감사합니다. 제가 똑바로, 아, 똘보기님 follow, thank you so much.
라고 이렇게 중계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원가스의 투병형 전진으로 때려버립니다. 알제이에이치 선수. 자, 인내 선수 모르거든요, 이거 지금. 네, 모르고 그냥 투병형이 아니라 군수공장으로 올라갔는데, 야, 이거 사신 갑자기 나오는 거에 뭐 화염차고 사신이고 다 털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인정사정 없이 뚝배기 날아간다잉. 자, 아, 건설로봇 계속해서 뽑아내고 있고요. 이게 일꾼을 찍으면 찍을수록 사실 이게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은 높은데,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네, 원 군수공장에서 화염차만 한 두 기까지만 나와준다고 하면 사실 사신, 상대방 사신 막아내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사신 찍혔거든요. 이제, 이제 사신이 찍혔기 때문에 아이, 폭탄 잘 써줍니다. 알제이에이치 선수. 자, 사신 잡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합니다. 사신을 잡아버리는 게. 자, 원사신에 원화염차 뜨면은 약간 곤란해질 수도 있다는 거. 네, 폭탄 깔아주고요. 일직선상으로 들어가면은 네, 위험하죠, 위험하죠. 이거 사신 다 잡힐 뻔. 자, 빠져나갑니다. 자, 추가 사신 합류하는 모습이고요. 피 채워줘야 됩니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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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야, 이거 화염차한테 다 썰리겠는데? 근데 요렇게 피가 갑자기 빠지는 바람에 타이밍을 줘버리면 결정적으로 문제가 뭐가 있느냐? 그렇죠. 이렇게 네, 화염차 리페어하고 네, 사신 추가로 꼭, 아, 이렇게 올라가다 뒤지는 거죠. 이제 수비하는 거예요. 아, 망했어요. 야, 역시 정의의 짐레이너가 이기는 각도기가 네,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막으면 사실 이렇게 막아버렸으면은 사실 네, 인내 테란한테 굉장히 지금 웃는 그림이거든요. 테크 트리도 올라갔고, 그죠? 테크 트리도 우주공항까지 이미 올라가고 있고, 알제이에이치 선수는 앞마당은 가져갔지만 이제 군수공장 완성 단계인 거기 때문에 테크 트리 차이도 심하게 납니다. 네, 심하다 브라더스야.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오버워치 방송도 해야 되는데 오버워치 요즘에 아, 아니, 걔네는 얘 블리자드 요즘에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짓 많이 합니까? 오버워치도 무슨 이상한 밴 픽 만들어가지고, 아니 무슨 씨, 라인하르트를 밴을 하지 않나. 그 주간 밴 픽을 고르는 기준이 뭐야? 랜덤으로 돌리는 거야? 지들이 뭐 꼴리는 걸 하는 거야? 뭐 그것도 모르겠고. 아무튼 아, 좀 그래요. 아무튼 좀 그 어딘가 모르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오버워치 그렇게 해버리면 원챔 유저는 어떡할 거야? 아무튼 그래서 네, 그래도, 그래도, 네, 갓게임 스타투 아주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요, 요즘에 뭐 재밌게 하고 있긴 한, 재밌게 중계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저 옛날에 블리즈컨 갔다 왔죠. 오버워치 출시하는 블리즈컨. 네, 오버워치 발표하는 블리즈컨을 갔다 왔지. 이천십오 년에 그 초대받아가지고 존나 그때 공짜로 갔잖아. 비행기 값 하나도 안 들고 숙소비 하나도 안 들고 블리즈컨 초대받아서 갔다 왔는데, 아, 그때 막 김유진 선수랑 네, 둘이 셀카도 한번 찍고 막, 아, 와, 내가, 내가 만났다! 이러면서 막, 아, 갔다 왔는데, 네, 공허유산이 너무 안 좋았어. 아, 김준식 님이 요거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신청을 지금 오늘은 더 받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아직 뒤에 선수가 하나, 둘, 세 분이 남아있는데, 네, 제가 어차피 이제 일주일마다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그, 실망하지 마시고, 제가 또, 네, 팔로우 감사하고요.
김준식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디씨 인사이드 거기 우주전쟁 마이너 갤러리랑, 네, 뭐 스타크래프트 투 갤러리랑 협동조합 갤러리랑, 그리고 마초방송 투게더에다가 제가 항상 공지를 올리니까, 네, 제가 투게더 링크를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릴게요. 네, 여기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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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건설 로봇 두 기 잡혔고요. 자동 포탑이었나봐요. 그죠? 자, 이러면서, 네, 사신 제거. 양쪽이 일단 이렇게 해서 전투는 소강 상태긴 한데, 네, 깔끔하게 막아내고, 이후 테크 트리도 빨랐던 인내테란이 일꾼도 조금 더 많고, 아, 일꾼도 똑같고, 병력도, 네, 병력도 조금 더 많습니다. 인구수도 많고요. 자, 자동 포탑으로 계속 괴롭혀주긴 했는데, 뭐 그렇게 큰 소득을 얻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알제이에이치 테란이고, 야, 이러면서 뭐야, 여기도 자동 포탑 러쉬네. 야, 자동 포탑 러쉬, 자동 포탑 러쉬. 아, 극혐이야, 자동 포탑 러쉬. 자, 근데 밤까마귀가 다 죽었다는 게 조금 낭패인데요? 아니야, 근데 건설 로봇 잡히고 한 거 생각하면은 지금 알제이에이치 테란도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긴 합니다. 네, 일단 밤까마귀 두 기는 다 잡혔습니다. 인내 테란이고요. 아, 경기를 좀 집중을 해야겠네, 이게. 응?
자, 이러면서 네, 사신을 필두로 한 해병 탱크 진출입니다. 자, 밤까마귀도. 자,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면서 유튜브에 구독하기, 좋아요, 네이버 티비에 구독하기, 하트, 네, 트위치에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 네 개 채널에서 동시에 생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와우. 자, 이 테테전 해, 탱크 대치 들어가면은 골치 아프지. 자, 근데 자리를 이동을 해주고 있는 알제이에이치 테란이고요. 여기 지금 트리플 가져가려고 했던 장소이기 때문에 오, 오, 오! 공성 mode of 공성! 자, 오, 그래도 타이밍 맞게 딱, 네, 사령, 아니, 병력을 빼주고 있는 인내 테란입니다. 어, 양쪽 다 테테전을 아주 못하는 선수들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오, 야, 이게 제거가 된다고? 사이클론, 너 정체가 뭐냐? 사거리 씨반 바꿔. 아니, 사거리가 완전 살아있네, 그죠? 자, 이러면서 추가 해병들이 갑자기 오다가 멈췄습니다. 네. 뭐냐, 너네 농땡이 치는 거냐? 이런 애들 싹 잡아다가, 네, 삼청교육대 보내버려야지. 자, 이러면서 왼쪽에, 네, 양쪽 동과 서로 대치네요. 근데 공성전차 배치도 그렇고 일단 무엇보다 인내테란이 언덕 위에 있다는 게 아, 가장 부담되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어, 삐져나가면 맞아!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뭐 이대로 시간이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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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흐르면은 알제이에이치 선수가 유리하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미 트리플이 잘 돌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네, 알제이에이치 선수가 재역전을 할 수 있는 기본 발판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조금 다른 게 있다면은 아, 알제이에이치 선수도 공방업을 안 하네. 아, 이게 문제입니다. 인내테란 공이업 방이업 끝나거든요, 이제. 아, 근데 알제이에이치 선수가 공이업 방, 공일업 방일업도 안 돼 있어요, 지금 바이오닉이. 지금 눌리기 시작했거든요.
요것이 문제구만. 자, 이러면서 지금 네, 추가 멀티 가져가나요? 오, 과감한 추가 멀티 쿼터플. 자, 양쪽 병력 인구수는 인내테란이 조금 더 많습니다. 뭐 조금 더 많은 거지 아주 큰 차이는 아니에요. 근소한 차이예요. 탱크를 어떻게 공성 모드를 어떻게 박느냐에 따라서 네, 충분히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 정도의 인구수 차이고, 자, 이러면서 지금 아, 인구수 막혔어. 아, 아, 아니다. 뚫렸어? 아니네, 막혔어. 막혔어요. 보급고 열심히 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요, 요 타이밍 때 인구수 막히면 사, 대량 난감이에요. 대량 난감. 자, 이러면서 탱크 라인도 쫙 펼쳐진 상태로 일단 네, 수비를 해주고 있는 인내 테란인데, 야, 이러면은 테테전 조금 장기전 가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죠? 긴, 경기를 길게 봐야 됐네. 그죠? 길게 봐야 돼. 한참 가고서 이거. 자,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서 해병한기 제거. 그죠? 삼, 삼업이 끝나면은 네, 인내테란이 진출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긴 한데, 어, 업그레이드, 해병 업그레이드 차이 너무 많이 난다. 그죠? 한타 중에 사신질에 팡팡 터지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뭐 거의 그 킹스맨 영화에 나오는 그 폭탄 대가리 터지는 느낌으로다가 다 그냥 업점프 가는 거죠. 그죠? 렉 걸리는 거 아니야, 컴퓨터? 아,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차이 많이 나는데 이거 극복 가능한 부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물론 해병 개체수 차이도 나기는 나는데, 아, 인내테란 약간 망하는데요, 이러면. 자, 수세에 몰렸어. 해방선이, 아, 아, 해병이 갑자기 뛰어들어가더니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 뭐냐, 이거.
아니, 갑자기 왜 뛰어들어갔지? 급발진해버렸는데요? 해병이? 자, 인내 테란 올라갑니다. 자, 북진! 자, 짐레이너가 이기는 각. 자, 인내 테란이 경기 굉장히 유리해졌고요. 이백, 이백 가득 채운 인구수에 자원이 쌓이고 있습니다. 야, 여기다 행성요새 뭐 추가로 더 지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이거 뭐 의료선 걸리면은 준위교토로 간다. 한 방씩이다 다. 네, 야금야금 땅 따먹기에서 완전 우세를 차지하고 있는 네, 인내 테란입니다. 적진 코앞에 지금 공성전차가 네, 학익진을 펼쳤습니다. 거의 딱 이렇게 병력과 같이 해가지고. 오, 이게 더 무서워. 와, 깜짝아. 야, 포커싱에서 나가가지고 모른, 안 보였는데 갑자기 해병 딱 보이니까. 야, 이게 더 무서워요. 이게 더 무서워. 아, 들어가는데 아, 사라지죠. 네, 알제이에이치 테란 병력 사라집니다. 야, 우짜면 좋아 이거. 이거는 약간 해방선이 배치가 돼도 문제야. 물량 차이가 너무 나서. 탱크 라인이 거의 만리장성이죠. 이렇게 쫙, 이게 다 탱크 라인이다. 야, 이거 뭐 웬만한 테테전 병력으로는 뚫고 나가기 어려운 수준이야, 그죠? 자, 요거 깨지, 행성요새 제거되고요. 자, 경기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지금. 자, 기울 대로 기울어 버린. 오, 한번 빼나요? 요, 뭐야? 착한 남자? 자, 근데 또 알제이에이치 테란 포기를 모르는 남자? 네, 바로 추가 멀티 가져가서 또 채취하고 있죠. 자, 아홉 시까지 추가 멀티 스캔으로 확인했고요. 자, 오.
어, 전투순양함이 나오긴 했는데, 어, 이거 뭐 전투순양함으로 뭘 할 거였으면 최소한 전순이가 한 열 대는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이 듭니다. 지지가 나오면서 인내테란이 이 연승을 가져갑니다. 왔다, 오늘 경기 많네, 그죠? 자, 수, 수고하셨습니다.